다 이해하셨죠 이제? 사이코 브레이크는 뭐 미친 스킬이고. 지금 알이 몇 개지? 7발? 7발 남았나? 일단 까봅시다. 7발 남았고 수댕이도 7개 남은 듯. 아씨, 안 뜨네. 3시 안에는 할 수 있겠지. 헉, 떴다! 씨! 떴다! 드디어! 아우, 마임맨 뽑았네. 아우, 잠 좀 깨셨습니까? 아, 힘들었네요. 100 몇 개 깠지? 아, 드디어 떴어! 아, 몇 트만이십니까? 못해도 한 140개는 깐 것 같아요. 아직 남았다. 흐름 이어가. 파울이 그만 나오시고. 개체는 낫다, 야. 그죠? 아, 근데 개체가 무슨 의미가 있니? 가장 원했던 거, 마임맨. 그래서 마임맨 하나 얻었구만. 아우, 좀 줘봐. 아, 다시 보고 싶네. 아우, 여기까지. 가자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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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죽어! 씨, 벌써 죽어가. 아! 아! 올.
<laughs> 어? 나도 나왔어. 나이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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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또. 나이또. CP는 낫네요. 그래, 나올 때 됐디. 이거 향로 아닌가? 어머나, 어디 갔어? 자, 수댕이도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같이 하면 되겠구만. 잡았고. 이쁘긴 하다. 느낌 있네. 개체값은 비부스트 과연. 아이고, 개체는 어디 가서 비부스트 받았다고 얘기하질 마라. 아, 근데 배터리가 없는데. 아씨, 빨리.